Are we dreaming?
안녕하세요. You&Me Clinic Gangnam 대표원장 정창호입니다. 오늘은 뭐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원더 리프팅으로 face contour 리프팅을 제가 계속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러다가 어, 제 얼굴에 직접 한번 해보면은 가장 확실히 효과를 내가 느낄 수 있겠다 해서 어, 제 얼굴에 시술을 한번 받아볼 거예요. 자, 우리가 제일 고민하는 게 여기 마리오넷 위에 심부볼 아래쪽에 잡힌 이거는 정말 리프팅으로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이걸 없앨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 부위를 원더실로 이런 식으로 당길 거예요. 이렇게 당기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겠죠. 원더실로 이렇게 심부볼을 잡을 거고요. 그 다음 아래턱 라인부터 시작해서 옆선 라인까지, 원더실은 길어요. 그래서 한 줄로 이렇게 이렇게 잡을 거예요. 그 다음 전통적인 방법으로 위에서 원더실이 이렇게 요 라인을 잡아낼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를 잡고 여기를 잡고 옆 라인을 이렇게 잡고 하면은 전반적인 얼굴 윤곽이 완성될 것 같고, 이 팔자 쪽은 미니 원더라고 해서 짧은 원더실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위쪽으로 이렇게, 이 미니 원더도 한 줄이 이렇게 양방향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. 여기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전반적으로 얼굴 라인을 아주 자연스럽게 만들어 보는 리프팅을 할 거예요. 제 나름대로 이제 작명을 한 건 원더 face contour 리프팅이라고 해가지고 그 리프팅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근데 제가 수면 마취를 하는데 리프팅을 어떻게 하느냐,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. 저희에게는 저보다 더 시술을 잘하시는 저희 병원의 자랑 조성문 원장님이 계십니다. <laughs> 원장님 한번 보여주세요. 오늘 시술을 받고 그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어, 제가 리프팅을 받은 지 이제 이 주가 지났어요. 원더실의 효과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원더실로만 시술을 했었거든요. 근데 제일 잡히기 어려운 부위, 제일 고민하시는 부위가 이 부위예요. 여기 심부볼이라고 그러죠. 이 부위는 당겨도 잘 올라가는 부위가 아니에요. 그래서 저희는 원더실을 이용해서 아예 들어가는 실의 위치 자체가 반대로 여기서 들어가서 위쪽으로 이렇게 올리는 시술을 받았어요. 이렇게 올리고 이 라인 잡았고, 팔자 쪽 안 잡히는 부위도 원더실 여기에 구멍을 뚫고 위쪽으로 당겨주는 시술을 했어요. 원더실은 뭐 자세하게 설명하기는 너무 복잡하지만 되게 여러 가지 방향으로 모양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의 실들로 잡기 어려운 부위들을 원더실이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심부볼 라인, 이 라인 잡았고 팔자 쪽 잡았고 그 다음 전반적인 얼굴 선을 좀 올렸고, 이런 시술을 제가 받았었거든요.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과정을 겪었어요. 아, 아프더라고요. 한 삼 일 정도는 되게 통증이 있었는데 첫날하고 둘째 날 지나가니까 아픈 기가 확 꺾였고요.
이 주가 지나니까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쫙 빠지면서 라인, 탄력, 그리고 피부도 되게 많이 좋아진 걸 저 스스로 느껴요. 되게 어떻게 보면 제가 어려운 부위만 골라서 시술을 받았는데 원더실이 견인력도 좋고 방향도 아주 여러 방향으로 쓸 수가 있고 거기에 유지력도 좋기 때문에 어려운 부위들을 되게 예쁘게 아주 탱탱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나 항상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게 똑같은 실이라 해도 어떤 시술자가 시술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반드시 굉장히 숙련도가 높은 분들에게 시술을 받는 거를 실리프팅은 특히나 어, 권하고요. 저희 You&Me 원장님들은 워낙에 시술 경험이 많기 때문에 저를 시술해 주신 저희 조 원장님도 너무 경험이 많기 때문에 제가 믿고 얼굴을 맡겼었고, 오히려 저는 십 년 전에 나보다 지금의 내가 더 탱탱한 것 같아요. 물론 좋은 시술도 많이 받았고 줄기세포도 많이 받고 리프팅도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하고 있는데 이렇게 관리를 해 나가다 보니까 노화의 속도도 확실히 늦춰지고 어, 나는 좀 더 예쁘게 멋있게 늙어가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여러분들도 좋은 시술 꾸준히 받으셔서 멋지게 늙어가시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